예, 십일월 사일 목요일 방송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그 월가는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. 에프이디, 에프오엠씨 미팅을 마치고 통화정책 결과를 발표한 날이죠. 그런데 어, 예상대로, 예상대로 월가가 아주 환호를 했습니다. 이게 그 아주 그 통상적인 시장 반응은 이 통화정책 회의를 앞두고는 시장이 움츠려들고 긴장을 했다가 막상 이제 결과 발표, 이틀간의 결과 발표를 하고 나면은 활짝 폅니다. 이게 과거에 항상 반복된 패턴인데, 그러면 이렇게 반복을 매, 매번 했으면서 왜 항상 움츠릴까? 이번 회의에는 어떤 의외의 결과 발표를 할까? <laughs> 뭐 이거 막연한 두려움이죠. 어제 월가는 이미 그 오늘 결과 발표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어제 또 랠리를 펼쳤죠. 이번에는 아예 뭐 조심하지도 않았습니다. 왜냐? 연준 앞두고 시장 하락했던 과거의 패턴이 언제나 매수 기회였다. 이게 이제 너무나 확연하게 알려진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회의 결과에 대해서도 이미 어느 정도 다 예측 가능했고, 그래서 미리 올랐던 거죠. 그런데 우리 시장만 어제 뭐 어제 우리 시장이 많이 빠졌잖아요. 그 이유가 없어. 이유를 쭉 읽어보니까 이유를 갖다 댈 게 없어가지고 연준을 앞두고 뭐 통화정책을 앞두고 시장이 조심하는 분위기다. 이렇게 뭐 애널리스트들이 해석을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게 맞는 해석인가요? 미국이 하나도 안 움츠리고 있는데 우리가 왜 남의 나라 중앙은행 회의하는데 우리가 왜 더 바짝 움츠려? 그 참. 아, 그래서 이게 연준 회의 때문에 어제 우리 시장이 빠진 건가? 통상적인 뭐 일반적인 해석으로는 뭐 그렇게 할 수 있죠. 그런데 어제 중요한 우리 국내 이벤트가 있었죠. 아이피오. 이 카카오페이가 상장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몰렸고, 이게 뭐 돈이 여기에 다 빠져들, 이게 블랙홀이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어제 우리 시장이 많이 떨어진 게 이것 때문이라고 봐요. 이 블랙홀이야. 우리가 아이피오 할 때마다 돈이 뭐 어마어마하게 일로 몰려들어 가지고 일로 다 빠져나가가지고 이 뭐 삼성전자 팔고 이거 사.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제 이유도 없이 뭐 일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죠. 이거 사느라고, 그거 팔아가지고 이거 사느라고.
그래서 이 아이피오에 엄청난 거품으로 막 몰려들면서 돈이 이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서 어제 시장이 빠졌다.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. 어쨌든 간에, 어, 이렇게 시장이 마구 이, 이 광분하는 이러한 자금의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최근의 경향이고 현상입니다. 현상. phenomenon이라고, 뭐 기현상이라고. 기현상이 기현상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한번 시장의 이 현상에 대해서 투자의 규범을 한번 보려고 해요. 이 현상이 따라다니면은 도살당한다. 이게 투자 규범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벌지만 돼지는 도살당한다. 이게 최고의 투자 규범이에요. 투자 원칙이 뭐 많이 있지만 그 원칙 위에, 위에 최상단에 있는 게 이 투자 규범입니다. 여기에 벗어나면은 밑에 원칙 아무리 지켜봐야 소용없어요. 그래서 이 투자 규범을 오늘 한번 보려고 하는데, 어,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벌고 돼지는 도살당하는데 누가 황소고 누가 곰이고 누가 돼지냐. 이 그 돼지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미국의 주식왕, 과거 주식왕이라고 칭한 제시 리버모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이 사람이 이제 금융대공황 때 도살당한 사람입니다. 금융대공황을 일으킨 주범이기도 하고, 그 주범이면은 공매도 쳐가지고 폭락했는데 돈을 엄청나게 벌었는데, 뭐 우리 돈으로 그때 당시 통화로 뭐 지금 말로 하면 일조 달러를 벌었다, 뭐 이렇게 뭐 그만큼 시장을 붕괴시킨 주범이라고 하는데, 이 사람이 권총자살로 마감했어요. 다 틀렸어. 그렇게도 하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생긴 격언이 아닌가 싶어요. 투자 규범이. 돼지는 뭐 새끼 돼지 안 잡아먹죠. 살을 왕창 찌워서 잡아먹죠. 그러니까 이 돼지가 살이 많이 찐단 말입니다. 처음에는. 그런데 나중에는 잡아먹혀요. 카카오페이가 <clears throat> 이거를 예를 들어서 누가, 누가 황소고 누가 곰이고 누가 돼지냐. 이게 뭐 따따블 어제, 어제 따따블 갔었죠. 따따블, 따따블 하고도 뭐 따블 가고 상을 못 쳤나?
이거는 뭐 가치평가할 수가 없어. 미래, 어, 비전을 가지고 뭐 카카오페이 뭐 이게 뭐, 뭐 플랫폼이라는데 뭐 이 핀테크도 아니고 뭐 플랫폼이라, 아니 카카오가 뭐 카카오뱅크도 그렇고 카카오 뭐 게임도 그렇고 뭐 나올 때마다 플랫폼이래. 이 뭐 카카오 게임은 게임이 아니고 플랫폼이라 그러. 뭐 플랫폼이 뭔지도 정확한 개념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뭐 어마어마하게 비싸야 마땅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. 회사 씨이오는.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게, 어, 이렇게 고가로 형성이 됐는데, 이게 <clears throat> 황소는 누구냐? 이거를 사는 사람이 황소죠. 사는 사람. 이 사는 사람이 황소는 앞으로 이 회사가 훨씬 더 더욱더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믿고 사는 사람이 황소죠. 그리고 황소는 돈을 벌어요. 그리고 또 뭐, 어, 아이피오 공모가에 공-, 공모, 공모 신청한 사람, 이 사람도 황소죠. 공모해서 돈이 더 올라갈 거라고 믿고 산 사람. 근데, 어, 곰은 누구냐, 곰은. 곰은 여기서 판 사람. 판 사람이 곰이죠. 뭐 팔아서 돈 벌었잖아요. 따, 더블 돈 벌었잖아. 더블 이상. 그러니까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번다. 맞습니다. 곰도 팔면 돈을 벌죠. 황소는 사서 오르면은 팔 때 돈을 버니까. 근데 이게 돼지는 누구냐? 이 회사가 뭐 이 장기적으로 성장하리라고 믿고 이 회사를 믿고 사는 사람은 황소지만, 요 주가를 올라갈 거라고 믿고 사는, 믿, 믿는 게 아니라 이 다음 더 비싸게 팔려고 요, 요 최고가 이십삼만 원, 이, 이 가격에 산 사람 뭐야? <laughs> 이거 도대체 이십삼만 원에 산 사람 뭐야? 이게 돼지지, 돼지. 그리고 어, 나보다 뒤에 더 비싸게 살 사람한테 팔아먹을 욕심으로 그냥 이 회사 가치도 뭐 모르고, 다만 이게 뭐 올라갈 거야. 지금 올, 옷의 트렌드가 이건데 해서 올라가니까 고점 보고 그냥 더 올라갈 거라고 올라타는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 돼지예요. 회사의 기업 가치나 뭐 믿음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도살당한다 이거지, 나중에. 그래서 이게 그 황소와 곰과 돼지가 어떻게 다르냐, 단순히 이 회사에 대한 인식 차이에 대해서 달라지는 거예요. 어느 시점에 들어가는 게 황소고 어느 시점에 들어가는 게 곰이고 어느 시점에 돼지가 아니라 인식의 차이가 구분한다 이거죠. 뭐 카카오페이에 대한 가치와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, 이 회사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.
지난번 카카오뱅크 상장할 때 보세요. 이렇게 지금 상장, 이렇게 지금 뭐 주가가 흔들리고 있는데, 이 앞으로 뭐 카카오뱅크도 어마어마한 뭐 성장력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이라며, 여기에 그래 상장할 때 이 고가에, 고가에 이, 이 매수해서 더 비싸게 팔려고 덤비드는 이런 사람들이 돼지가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이 고, 고점에서 샀더라도 이 회사가 앞으로 무궁무진한 성장을 할 거라고 믿, 믿고 계속 더, 더 사거나 또는 가지고 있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은 황소예요, 황소. 그런 믿음이 있어서 끝까지, 어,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또 돈을 벌겠죠. 그 격언에 돈을 번다고 돼 있으니까. 그리고 또 초기에 샀다가 이때 팔아먹은 사람도 이거는 곰이잖아요. 곰도 돈을 벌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지난 그 불과 몇 달 전에 경험을 하고도 또 덤벼든단 말이에요. 이게 이 고점에 이 수, 수많은 사람이 여기에, 여기에 최고가 이십삼만 원 찍었는데 여기에 한 사람만 있겠어요. 여기에 수천 명, 수만 명이 들어 붙어 있겠죠. 카카오뱅크가, 카카오뱅크하고 카카오페이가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. 둘 다 플랫폼, 금융 플랫폼이라면은 똑같은 거 아닌가? 페이는 지불하는 거고 뱅크는 뭐 대출하는 거라면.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가 일 년 전에 상장했는데 이것도 보세요. 뭐 미친 여인 널뛰기 하는 거잖아요. 이게 우리 속담에. 이렇게 이게 고점에 여기 팔만 오천 원 이때 산 사람은 뭐야? 지금 이때가 산 사람 보세요. 이 최고점에 산 사람이 만약에 이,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을, 믿음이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 그때보다는 더 비싼 일 년 만에 더, 더 비싸게 올라갔네. 그죠? 이 미친 여인 널뛰기 하는 이, 이, 이걸 갖다가 견뎌내려면은 이 회사에 대한 엄청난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. 아이고 뭐 포기하고 내버려뒀더니만 올랐네. 뭐 이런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만. 그래서 카카오페이 어제 이제 첫날 상장 첫날인데 오늘 어떻게 될까? 오늘 또 팍 튈 것 같아. 근데 튀더라도 여기에 그거 보고 달려들면은 이 사람 되는 거죠. 도살당합니다. 그리고 이런 플레이를 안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 팔고 이거 산단 말이에요. 하, 이러니까 삼성전자가 아무 이유도 없이 와장창 떨어지지.
그래서 지금 뭐 반짝반짝거린다고 다 금이 아니라고 어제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 과거의 주식왕이 아니라 현재의 주식왕이 이 주가를 사지 말고 기업을 사라. 이게 주식이 기업이에요. 이 주가를 보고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기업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좋아하는 기업을 계속 사라는 거죠. 중간에 팔지 말고 사모으라는 거지. 계속 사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주식도 카카오게임즈, 뱅크, 카카오페이도 내가 이 회사를 좋아하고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은 계속 사모으면은 그 사람은 돼지가 아니에요. 그 사람은 황소예요. 황소. 황소는 돈을 벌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회사에 대한 어, 믿음이 어떤 태도로 내가 투자를, 이 주가를 따라가는 돼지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이 기업을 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단 말이에요. 대부분 트레이더를 지향합니다. 빨리 빨리 여기서 튀겨서 저쪽 것도 사고 저쪽 거 튀겨서 이거 사고 이렇게 하려고. 이 트레이더가 바로 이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트레이더의 영웅이에요, 이 사람이.